네. 진심으로 먼저 축하드리고요. 정말 놀랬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참 큰, 그동안에 우리 이제 아비야킴 <laughs> 그렇게 부르려니 <laughs> 좀 이상하긴 합니다만, 그동안 이제 우리 다 아시다시피 김수아 목사님이셨는데 이제 대변신을 하시는 거죠. 그러려면은 뭐 머리를 뭐 밀어버리든지 <laughs> 어떤 대단한 결심을 하실 때, 아니면 이름을 바꾼단 말이죠. 이제 큰 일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. 격려사를 부탁드렸는데 제가 세 가지 준비했다 얼른 하나 깎았습니다. 눈총 맞아 죽을까봐 <laughs> 저도 예. 격려가 뭔가 사전적으로는 칠격자, 막 북을 치는 거예요. 또 손뼉을 쳐서 뭐 북돋을 여자니까 막 힘을 북돋아 주는 거라고 하네요. 어쨌든 박수 쳐드리고 또 막 아까도 북을 막 쳐주니까 얼마나 힘이 나는지, 격려를 아마 다 하신 것 같습니다. 아까. <laughs> 우리 아비야킴, 아비, 아버지잖아요. 아비. <laughs> 야훼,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다. 아유, 멋진 신앙 고백이신 것 같아요. 그동안에 저랑 차도 같이 많이 타고 다니고 지역이 비슷하다 보니까, 우리 목사님의 아까도 오늘 여러 말씀 나왔지만 눈물이라는 단어, 애달픔, 정말 누구보다도 그런 것들이 많았던 우리 목사님이신데 이제 그런 것을 다 이기시고 이렇게 일어나신 것 같습니다. 네, 눈물하니까 5, 6도 눈물이 또 생각이 나잖아요. 5, 6도 <laughs> 시편 56편, 시편 5, 6도에 보시면 나의 눈물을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? 주님 다 세어보셨잖아요. 계수해보셨잖아요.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, 그런 내용이 나오잖아요. 8절에. 그래서 5, 6도 눈물병, 우리 목사님을 두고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주님이 그 눈물의 양을 다 담아보시고 됐구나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목사님의 꿈이 이루어지셨구나. 우선 그거를 먼저 저는 격려드리고 싶어요. 옥스퍼드대 역사신학자 아놀드 파마? <laughs> 아놀드 토인비라는 그런 신학자가 있었죠. 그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. 사도 바울이 타고 간 배는 로마를 향해서 또 그리스, 또 헬라를 향해서 그렇게 타고 다녔잖아요. 사도 바울이 타고 간 그 배는 온 유럽의 모든 문명을 싣고 갔다.
그 복음이 온 유럽의 문명을 만들었다라는 것이죠. 헤브라이즘, 또 헬레니즘 문화, 세속 문화도 있지만은 그 유럽 문명을 만들었다. 이제 오늘 큰 배를 딱 이제 띄우는 거예요. 진수식이라고 하잖아요. 배. 오늘 진수식 하는 것 같아요. 미라클 국제 선교협회. 와, 이 배를 드디어 딱 진수를 하네요. 예. 그래서 이 배가 가는 곳마다 동남아, 인도, 아프리카, 뭐 러시아, 또 남미 모든 대륙 가는 곳마다 우리 기독교 문명, 우리 한국에도 이런 문명, 기독교 문명을 다 세우는 그런 우리 미라클 호가 되기를 또 격려드립니다. 네, 두 <laughs> 번째는 오늘 오신 분들 이렇게 좀 그 전단 보는 그걸 보니까 와, 정말 어쩌면 이렇게 보석 같은 분들만 모으셨을까. 장지수 목사님 제가 얼마나 존경하는지 몰라요. 우리 한국 강산 다니시면서 복음으로 다 이렇게 대부흥사시잖아요. 그래서 화성 그 봉담에 그 교회 새로 지은 교회 가봤더니 유리로 얼마나 멋있게 됐는지 눈이 막 돌아가려고 그래요. 번쩍번쩍번쩍거리고. 그 후임자분께서 <laughs> 한때 좀 미워하셨다고 그러지만은 그분 초청으로 이렇게 두 번 갔는데 와, 번쩍번쩍거립니다. 어마어마한 대형교회, 한때 한 2,500명 그 성도를 대형교회를 이렇게 해서 또 우리 또 후임자분에게 물려주셨는데 아, 정말 큰 일을 하셨고요. 정말로 제가 존경하는 순수하신 그런 모습에 존경하는 선배 목사님이십니다. 정말 보석 같죠. 그 다음에는 우리 한명기 목사님 정말 대단하신 분이세요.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아, 정말 어마어마한 분이세요. 제가 한국 직장선교회라는 곳에서 무려 40여 년 동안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거기 이제 우리 대표회장님 모시려고 그랬어요. 초대 대표회장님. 제가 40년 동안 저는 이제 부회장 됐어요. 40년 돼서야 죽도록 고생해서. 그런데 대표회장님 모시려고 그랬는데 작년에 노 했단 말이에요. 그런데 우리 김수환 목사님이 딱, 아비아키 목사님이 딱 모신 거예요. 얼마나 부러운지 몰라요. 예. 그래서 이번에 이제 내일 모레 이제 대표회장 이제 국민일보는 알겠지만 그냥 남대문교회 손윤탁 목사님 거기도 몇천 명 모이는데 그런데 우리 목사님 놓친 게 더 아까워요. 초대 대표회장을 하셨어야 되는데. 그 다음에 우리 강영준 목사님, 차세대 우리 한국 지도자입니다. 조병 목사님, 이런 그냥 대단한 총재님들 모셨잖아요. 그래서 말씀 마칩니다. 정말로 귀한 보석 같은 분들 다 모시고 이렇게 하시는구나. 그래서 큰 격려를 드리면서 네, 우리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, 미라클 그대로 이루어주실 줄 믿습니다. 네.